자, 지금부터 할 거는 1차 부등식의 활용. 자, 근데 나중에 뒷단원에선 연립방정식을 배울 거고 거기서도 연립방정식의 활용이 나올 거야. 그 다음 단원은 1차 함수를 배울 건데 거기서도 1차 함수의 활용이 나올 거야. 자, 활용은 항상 계속 연관이 있는 거거든. 됐지? 계속 연관이 있고 이거 무조건 시험에서 한 세 문제씩은 나와. 활용 파트에서. 세네 문제는 나오거든. 이번에도 그랬어. 자, 그래서 잘 잡고 간다. 푸는 방식은 다 동일해. 알았지? 아, 자, 활용이라는 거는 일단 다음과 같은 단계를 설정해서 풀겠다. 자, 일단 활용이 뭐냐면 글로 표현되어 있는 거지. 글로. 그런 거를 수식화 해가지고 그 글에 맞는 답을 찾아내는 게 우리의 목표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일단 상황에 맞게 미지수를 설정할 거야. 미지수. X를 설정하자는 소리야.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구하고자 하는 걸 X로 잡는다. 일반적으로는 뭐 가로의 길이를 구해라. 가로의 길이가 X겠지. 뭐 몇 년 후인지를 구하라. X년 후다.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자, 일반적으로는 그렇다. 100%는 아니지만 알았지? 일반적으로. 자, 그런 다음에 수식화 해주면 되겠지. 문장을 수식화 한 다음에 그 수식을 풀어줄 거야. 됐지? 근데 항상 풀고 나서 뭘 물어보는지를 확인해서 넣어준다. 됐지? 자, 요런 관점으로 갈 거고 이거는 조금 경험치가 쌓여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자, 그래서 우리 한번 개념 확인 쉬운 문제부터 한번 살펴보자. 자, 볼게. 자, 봐. 집중, 집중. 자, 이렇게 돼 있어. 어떤 자연수의 3배에 9를 더한 수는 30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지? 그랬을 때 이 어떤 자연수를 구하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미지수부터 설정하자. 당연히 어떤 자연수를 미지수로 설정하면 되겠지? 자, 이 어떠한 자연수를 우리는 미지수 x로 설정을 해주자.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문장 할 거야. 보통은 어디서 끝냐면 는에서 끊으면 돼. 는에서. 는, 은는 이 가에서 끊는다. 됐지? 그럼 앞에 거 수식화 해보자. 먼저. 어떤 자연수의 3배에 9를 더한 수래. 됐지? 근데 이 어떤 자연수를 나는 x로 설정을 한 거잖아. X로. 그러면 뭐 해야 돼? 먼저 x에다가 3배 하고 9를 더한 거겠지. 그러면 뭐라고 적으면 돼? 3x 플러스 9라고 적으면 될 거야. 그지? 3x 플러스 9라고 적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보자. 여기는 그냥 숫자로 주어져 있지. 30이라고 주어져 있어. 그냥 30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근데 문제에서 얘가 얘보다 뭐래? 작대.
작아요.
그치? 그러면 얘가 얘보다 작다. 수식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지. 됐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겠지? 자, 풀어주자. 3x가 남을 거고 9 넘기면 21이 될 거고 3으로 나누면 x는 7보다 작다. 여기까지 적을 수 있을 거야. 자, 최종적으로 답 확인해보자. 뭐하지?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거를 적어주지. 됐지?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는 7보다 작은 거잖아. 그 중에 제일 큰 수는 누구야?
6인 거지? 그래서 최종 답은 6이다 라고 설정하면 되겠네. 됐니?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게 활용이다. 자, 그러면 필수 문제 1번 다시 한번 해보자. 자, 뭘 구하재? 뭘 구하재? 이걸 만족시키는 앞에 수식 일단 읽지 말고 뭔가 앞에 수식이 있는데 그 수식을 만족하는 뭘 구하재? 홀수를 구하재. 자, 그러면 이 홀수를 우리는 x로 설정을 해주자. 자, 그러면 첫 번째 봐봐. 너네가 가져가야 되는 거 주의한다. X는 어떤 수라고? 홀수라고 일단. X는 홀수야. 됐지? 자, 이 상황에서 가보자. 어디서 끊으면 돼? 빼면. 됐지? 여기서 끊으면 되겠지? 자, 뭐 하자? 어떤 홀수의 5배 5x지? 거기에다 뭐 했대? 15를 뺐대. 마이너스 15지? 자, 그럼 앞쪽 문장은 우리 5x 마이너스 15라고 적을 수 있겠네? 자, 뒷문장 가보자. 처음 홀수 x 그대로 잡으면 되지? x의 몇 배? 2배. 2x겠지, 그러면? 쟤는 문장 2x. 자, 근데 최종적으로 뭐래? 얘가 얘보다
작대요.
작다. 얘가 얘보다 작다. 수식 이렇게 세울 수 있겠네? 이해했니? 자, 그러면 계산하자. 2x 넘기면 3x, 마이너스 15 넘기면 15, 3으로 나누면 x는 5보다 작다. 됐지?
네.
그때 뭐하래? 이러한 수를 전부 구하라고 되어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5보다 작은 누구를 적으면 되는 거야?
3.
홀수를 적으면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x는 뭐랑 뭐다? 1과 3 요렇게 두 개 적어줄 수 있겠네.
1. 네.
됐지? 자, 요런 식으로 풀어준다. 자, 1-1번, 1-2번 두 문제 한번 해볼게. 자, 봐, 조용. 자, 보자. 삼각형에 뭐가 나와 있냐면 지금 넓이가 35 이상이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는 거잖아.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 되지. 자, 넓이 구해보자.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지? 밑변은 10. 높이는
저거 H.
H 이렇게 주어져 있네. 이 넓이가 35의 이상이 되고 싶어. 요거 풀라는 소리네.
네.
됐지? 자, 그러면 5H가 38보다 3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5로 나누면 H는 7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H 값의 범위를 구하랬으니까 그냥 범위는 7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 자, 2-1번 풀어볼게. 자, 봐. 자, 한 송이에 2,400원인 카네이션으로 꽃다발을 만들어서 선물하려고 하는데 포장비가 4,000원이고 전체 비용은 4만원 이하가 되고 싶다. 자, 몇 송이까지 넣을 수 있냐? 자, 그러면 우리는 카네이션을 X송이 넣었다.
이렇게 미지수를 일단 설정하자. 됐지? 자, 그러면 살펴볼까? 한 송이에 2,400원이니까 카네이션의 비용으로 2,400x만큼이 들어가겠지. 그치? 자, 카네이션 비용이 2,400x가 들어갈 거고 여기에 얼마를 더해야 돼? 포장비 4,000원을 더해야지 내가 최종 내야 되는 금액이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포장비 4,000원을 이렇게 더해주면 어떻게 되고 싶다? 전체 비용이 4만 원보다 이하 작거나 같고 싶어. 이거 풀어주면 되겠네? 됐냐?
네.
자, 양변 100씩 나누면 동그라미 두 개씩 지우고 시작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40 넘겨주자. 그러면 24x가 나올 거고 여기는 360이다. 이렇게 되겠네? 양변 24로 나누면 되지? 그럼 x는 몇이야?
15.
15가 나오겠지. 그래서 최대 15송이까지 넣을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포장을 안 해도 더 많이 살 수 있네.
자, 3-1번 해볼게. 자, 다음 문제 본다. 자, 집 근처 옷가게에서는 한 벌에 1,000원, 10,000원이래, 10,000원. 티셔츠가. 됐지? 자, 근데 쇼핑몰에서는 9,000원에 팔고 있대. 근데 쇼핑몰에서 사면은 배송비가 2,500원이 들어야 된대. 됐지? 자, 그러면 몇 벌 이상 사야지 쇼핑몰에서 사는 게 유리한지를 따져보래. 됐지? 자, 그러면 내가 X벌 샀다고 생각을 해보자. 옷을 총 X개 샀어. 됐지?
네.
자, 그러면 우리 옷가게 가격은, 옷가게에서 사는 가격은 한 벌에 10,000원이니까 10,000x만큼의 돈을 내야 되지.
네.
그치? 자, 쇼핑몰에서 사보자.
조용히 해. 그니까. 겁나 시끄럽네.
한 벌에 9,000원이니까 옷 가격으로 9,000x를 내야 돼.
네.
근데 여기에 얼마가 추가된다? 배송비 2,500원이 추가돼야 되겠지.
네.
됐지? 자, 근데 쇼핑몰에서 사는 게 유리하다라는 건 쇼핑몰의 가격이 더 싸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수식은 어떻게 나올 거냐면 9,000x 더하기 2,500이 더 작아야 된다. 10,000x보다. 요거 풀면 되겠네?
네.
됐지? 자, 동그라미 두 개씩 지워주자. 두 개 지우고, 두 개 지우고, 두 개 지우고. 자, 넘기면 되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10x가 나올 거고 25 넘어가면 마이너스 25 이렇게 되겠네?
네.
마이너스 10으로 나누면 방향 바뀔 거고 조용히 좀 해. 10분의 25 되니까 2.5가 되겠지?
네.
됐지? 자, x는 2.5보다는 커야 되니까 몇 벌 이상 사야 된다?
세 벌.
세 벌. 됐지? 옷을 몇 점 몇 개 이렇게 살 순 없잖아. 그치? 무조건 자연수니까 2.5보다 큰 자연수 중에 제일 작은 건 3이니까 세 벌 이상 사는 게 유리하다. 됐지?
네. 네.
자, 그러면 4-1번 해보자. 자, 다음 개념 볼게. 우리 거리 속력 시간 무조건 출제되는 유형이다. 알았지? 자, 공식부터. 공식은 다 알고 있니? 자, 공식부터 가보자. 우리 속력이라는 게 뭐냐면, 속력이라는 건 단위 시간당 이동한 거리를 우리는 속력이라고 불러준다. 여기서 단위 시간이라는 건 뭐냐면 보통은 1시간 혹은 1분 혹은 1초 이런 게 단위 시간이겠지? 그지? 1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 1분 동안 이동한 거리, 그지? 1초 동안 이동한 거리. 자, 이런 걸 우리는 속력이라고 불러줘. 됐지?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우리 2시간 동안 40km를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얘를 몇 시간으로 만들어야 돼? 단위 시간으로 만들 거니까 1시간으로 만들어야 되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지? 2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뭐가 되는 거다? 속력이 되는 거다. 됐니? 됐지? 그러면 속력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시간분의 거리의 형태로 구해줄 수 있다. 됐어? 자, 그래서 속력이라는 건 우리 시간분의 거리다 라고 구할 수 있을 거고, 여기서 양변에 시간을 곱해주면 거리만 남길 수 있겠지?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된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되는 거고, 그치? 다시 양변을 속력으로 나눠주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된다. 됐니? 자, 그래서 요거 세 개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됐지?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통해서 필수 문제 5번 한번 봐보자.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어. 항상 표를 만들어 줘야 돼. 알았지? 자, 문제부터 읽어보자. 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시속 3km로 걸어서 5시간 이내에 등산을 마치고 싶고, 자, 최대 몇 킬로 떨어진 지점까지 갔다 올 수 있는지를 구하시오라는 게 우리의 문제야. 됐지? 자, 항상 표 만든다, 얘들아. 봐봐. 자, 거리와 속력과 시간을 구해줘야 될 거야. 됐지? 자, 그리고 상황이 올라가는 상황과 내려가는 상황 이렇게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지? 자, 거리부터 설정을 해주자. 자, 최대 몇 킬로 떨어진 지점까지 갔다 올 수 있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거리를 미지수 x로 잡아야 돼. 됐지? 자, 여기를 미지수 x로 설정하자. 자, 그랬을 때 올라갈 때는 속력이 몇이래? 몇이래? 시속 2km다라고 나와 있지? 자, 여기는 시속 2km. 내려올 때는 시속
3.
3. 됐어? 얘들아, 읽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시간을 구해줘야 되잖아. 자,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 뭐분의 뭐다? 시간 뭐분의 뭐? 속력분의 거리라니까. 공식 외우라고. 됐어? 자, 속력분의 거리라고. 자, 그럼 여기는 속력이 2고 거리가 2km, x 킬로미터인 거잖아. 그러면 시간은 2분의 x 시간이 우리는 필요하다. 맞지? 자, 그러면 여기는 몇 시간이 필요해?
그거 3분의
3분의 x 시간이 필요하겠지? 맞지? 자, 표를 이렇게 완성할 수 있어. 자, 그랬더니 우리가 뭐 하지? 5시간 이내로 등산을 마치고 싶다라고 되어 있지? 됐지? 자, 그러면 이 시간과 이 시간을 뭐 한 개? 더한 게 5시간 이내가 되면 되지. 맞아? 자, 그러니까 2분의 x랑 3분의 x를 이렇게 더해준 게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지? 됐지? 자, 풀어보자. 전체에다 6 곱해주면 3x 더하기 2x, 여기는 6, 5, 30. 이렇게 되겠네? 자, 계산하면 5x가 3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x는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수 있겠네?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최대 6km까지는 가줄 수 있다. 이렇게 구해주면 끝나겠네. 그래서 항상 표 만들어서 푼다. 자, 5-1번 풀어볼게. 자, 본다. 자, 민수가 집에서 8km 떨어진 할머니 댁까지 가고 있대.
네.
자, 상황부터 생각한다. 자, 보자. 여기까지 가고 싶어 할머니네 집까지 갈 수 있을 거고 총 거리는 8km다. 일단 이 상황이지. 자, 근데 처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시속 8로 가고 있었대. 됐지? 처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시속 8km로 가고 있었는데 중간에 자전거가 고장이 났대. 됐지? 그래가지고 시속 4km로 걸어갔대. 이때부터는. 자, 이때부터는 걸어갔어. 시속 4km.
그랬더니 총 1시간 30분 이내에 도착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상황 생각해보자. 자, 마찬가지로 우리는 거리 잡아야 되고 속력 잡아야 되고 시간 잡아야 되지? 맞나? 상황은 두 가지지. 지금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경우가 있고 걸어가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주자. 됐나? 자, 그랬을 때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이 집에서 몇 킬로 떨어져 있냐라고 물어봤으니까, 그치? 이만큼을 우리는 X로 설정을 하면 되겠지. 그러면 요만큼은 몇이 돼야 돼?
그거.
8 빼기 X.
8 빼기 X.
당연하잖아. 됐니? 자, 그러면 요만큼은 X만큼 갔을 거고 걸어서는 8 빼기 X만큼을 갔을 거야. 됐지? 자, 자전거의 속력은 8이었고 걸어의 속력은 4였지? 자, 그러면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여기서는 8분의 X만큼의 시간이 필요할 거고 여기는 4분의 8-X만큼의 시간이 필요하겠다. 됐나? 두 개를 더한 게 뭐겠다? 총 걸린 시간이겠지. 근데 그게 1시간 30분 이내. 자, 1시간 30분 시간으로 바꾸면은 1시간은 1이고 30분은 몇 시간이야?
2분의 1.
2분의 1, 60분의 30. 맞지? 그러니까 2분의 3시간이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다? 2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한다. 요거 풀면 되겠다. 그럼 전체 8 곱하면 되겠지? 자, 8 곱해주면 x 더하기 여기는 약분하면 2 남지? 2, 2 곱할 거니까 16-2x가 될 거고 그냥 8 곱하면 4 남지? 4, 3, 12가 되겠다. 자, 요거 풀면 되겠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x 될 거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4, x는 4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최소 몇 킬로? 4km 떨어진 지점이었다. 최종답은 4km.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네.
문제 없니?
네.
자, 6-1번 풀어볼게.